지금 행복해? 라고 물었을 때 응, 행복해 라고 진심으로 말할 수 없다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복한 결혼의 조건을 반복적으로 마주해보세요. 250페이지로 구성된 이 전자책은 사실 결혼의 조건에 관한 책이 아닙니다. 결혼, 행복, 조건이라는 말을 미끼로 시간이 갈수록 깊은 차원의 행복에 닿는 관계의 비밀을 다뤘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시간의 변덕에도 살아남는 행복한 관계의 핵심 메커니즘을 알게 되고 내가 눈에 담기로 한 대상을 판단 없이 사랑하는 마음이 깊이 배이게 될 거예요. 나를 뿌리부터 사랑하고 존중하게 되면 내가 있어야 할 자리, 곁에 두면 좋은 사람, 평생 하면 좋은 일을 절로 알아채게 됩니다. 인간관계에 반복되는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이걸 알고 나면 어제까지의 내가 무척 낯설게 느껴질런지도 모르겠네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복한 결혼의 조건이 7월 25일 와디즈 펀딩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인연들과의 상황별 소통법도 실감나게 담겼으니 함께 성장하는 소통법 궁금하셨던 분들 알림 신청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소중한 관계를 지키며 매순간 성공과 행복에 머물길 응원하겠습니다.